네, 안녕하세요. 더테크의 찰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천정밀의 오승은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뭐 해볼 거냐면요.
네.
가운데 머리가 있고요. 양쪽에 이제 단이 낮은 제품을 가공을 해볼 거예요. 보통 그러면 다들 어떻게 가공하시는지 아나요?
아니요. 어떻게 하죠?
보통 다들 이렇게 가공을 하시면 일단 오른쪽에 있는 부분을 가공을 하시고, 그쵸?
먼저, 네.
그럼 여기 부분을 절삭을 했으면 반대쪽으로 돌려 불어서 여기 반대쪽 부분을 이렇게 가공을 했어요.
네. 음, 음, 네.
근데 오늘은 한 번에 가공하는 법을, 그쵸?
한 번에, 제품을 안 돌리고, 어, 네, 네.
그냥 소재를 물린 상태에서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가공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공구와 홀더를 어떻게 선택하냐에 따라 다르기도 할 거고요. 역방향, 정방향 그런 게 다르기도 할 거예요.
어,
그런 부분 한번 보도록 해볼까요?
네.
자, 오늘도 똑같이 작업 공정이 몇 가지가 있는지 이렇게 클릭을 해보시고 더블 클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작업 공정 편집
네.
보시면 얘는 지금 CNMG 08R, 0.8R 기준으로 홀더를 설정을 했네요.
음, 네.
여기는 설정이 하나도 안 돼 있어요.
그러게요.
그러면 일단은 제 기준으로 한번 설정해 볼게요.
네.
그리고 RPM은 저희는 1500으로 하고 해서 작업을 하시고 다음 버튼을 눌러서 항상 최단 경로, 간섭이 있다?
음,
그러면 버튼을 눌러서 클릭을 해주신다는 거. 다음 버튼 눌러주시고 윤곽선 가공으로 이렇게 소재 여유량 잡아가지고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음, 네.
자, 절단 방향, 외경.
외경, 네.
그쵸? 찌찌.
<laughs> 네. 네. 외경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laughs> <laughs> 황삭
네. 아, 놀래라.
아, 장난친다는 게
아, 예. <laughs> 아니요.
<laughs> 좀 덥네요. <laughs> 황삭 방법은 이제 표준으로 작업을 들어가 주시고 절삭 제어, 퇴출 여유량 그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이거는 정삭도 들어가 있네요.
네, 이번에도 또 정삭으로 한 번에 작업할 수 있게 해놨고요.
음, 네. 네.
여유량은 한 0.5 정도로 남겨놨네요.
음,
최대한 가공을 들어가게.
아, 공구가, 그쵸, 그쵸.
그쵸?
공구가 이제 갈 수 있는 만큼 다 파고 가공을 한다는 거죠.
네, 최대한 제품 형상에 가깝게 가공을 하는 거죠.
네.
다음 버튼 눌러주시고 퇴출거리 항상 잡아주시길 바랄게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시면 첫 번째와 두 번째의 차이가 있어요.
음, 네.
제일 큰 차이점은요. 공구가 얘는 정방향으로 돼 있고요.
네.
지금 공구가 공구 팁이 왼쪽에 있죠.
네.
이 녀석 같은 경우는 공구 팁이 오른쪽에 있어요.
오, 공구는 같은데 방향이 다른 거예요?
그래야지, 그쵸. 공구 팁과 홀더는 같지만 그 홀더 세팅을 반대로 한 겁니다.
어, 알겠습니다.
그래야지 이제 팁이 가공을 하고 홀더는 간섭을 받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가공을 하죠.
알겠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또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저쪽 회전수 저는 이렇게 작업 들어갈 거고요.
음,
최대 회전수는 5000으로 놔둘 거예요.
네. 5만인데요?
<gasps> 날라가요.
어, 네.
<laughs> 날라가요.
네.
<laughs> 이제 AS 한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알겠습니다. 언제든지 불러주세요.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최단 경로로 작업 들어가가지고 이제 윤곽선 가공.
네.
이제 저희가 단면 가공 아니죠. 왼쪽에 있는 이 부분을 가공을 하는 거기 때문에 외경 가공.
음,
우리가 항상 외경 가공 했으면은 바로 단면 가공을 항상 설정을 했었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제 반대쪽을 가공하니까 외경 가공.
음, 그쵸. 한 번 더.
그쵸.
네.
그리고 이번에도 정삭을 해버릴 거고요. 퇴출 여유량과 한 번에 이제 최대한 근접하게 가공할 수 있도록 깊은 본 가공을 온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똑같이 하고 마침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네.
2번은 다르게 단면을 안 하고 뭘 했죠?
이번 거는요.
네.
이번 거는 페이스 작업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엔 색다르게 한번 페이스 작업을 해볼게요.
네.
제가 지금 빠르게 넘어가고 있는데 보니까 단축키를 좀 쓰고 있어요. 여기서 마우스를 갖다 대고 오른쪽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 2 숫자 영어 있잖아요. 2번을 눌러주면서 제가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
음,
그러면 이 페이스 작업은 공구는 똑같네요. 그쵸?
음,
공구는 똑같이 있고, 그리고 똑같이 이제 속도 조절을 해주시고요.
네.
최단 경로.
아이고야.
<laughs> 죄송해요. 좀 빨리 넘어갔죠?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자, 보시면
음,
뭔가 좀 복잡해 보이면서 어려워 보이는데,
그러네요. 단면이랑 좀 그 정삭이랑 좀 다르네요.
네, 그쵸. 외경 선삭 가공에 단면 가공하고 좀 다르게 정말 단면 가공은 심플했는데 페이스 가공은 이렇게 여러 조건들을 걸어갖고, 그쵸.
음, 음, 조금 더 자세하게 할 수 있겠죠.
두 번 가공할지 세 번 가공할지 그런 부분들까지 세밀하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알겠습니다. 음,
굳이 손 안 대고 저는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저는 사실 단면으로만 가공하거든요.
알겠습니다.
<laughs> 너무 TMI였나요?
아, <laughs> 아니요, 아니요.
그렇죠. 그럴 수 있죠.
<laughs> 그럼 오늘도 한 번 더 시뮬레이션 시작.
네.
자, 이번엔 좀 다르게 공구 경로로 자동 늘리기 한번 해볼 거예요.
음, 네.
혹시 이게 뭔지 아시나요?
알죠. 아는데 뭘까요? 아, 그러니까,
<laughs> 제가 질문했는데요. 찰스 씨 이게 뭐죠?
예, 알겠습니다. 일단 공구 경로를 자동 늘리기라는, 그냥 말 그대로 공구 경로에 맞춰가지고 얘가 늘려줘요. 그러니까 10을 넣게 되면은 거기에 맞춰서 Z랑 X가 10이 다 늘어나는 거고요.
네.
1로 하게 되면 1만 늘어나게 되고요.
그러면 잘못하면 좀 큰일 날 수도 있으니까 일단 1로 늘리도록 해볼게요.
그쵸.
자, 1로 하고, 자, 2D, 3D.
음, 3D. 네.
3D. 좋아요. 오늘따라 마음이 통했네요. <laughs> 자, 보시죠.
이렇게. 음,
그러면은 저는 이렇게 하면은 좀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네, 네, 네,
무슨 궁금증이냐면, 이렇게 해버리면 소재 척에 물렀을 때, 조금 이제 척하고 홀더랑 충돌이 일어날 거예요.
네,
이 시뮬레이션대로 본다면.
네,
그럼 소재 길이를 좀 더 길게 늘려보도록 할게요.
음, 네, 네.
이해하시죠? 정말 이해하시죠?
아, 이해하죠.
<laughs> 정말.
한 10으로 늘려볼까요?
10으로 늘리면 앞에까지 늘어나 버려가지고
아, 그럼 그렇게 말고, 공구 경로로 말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반대로 네, 이걸로 한번 늘어보도록 할게요. 한 150으로 해볼까요? 떨긴 하겠지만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지금 간섭이 안 되도록 소재가 아주 잘 홀더를 잘 먹고 있네요.
음, 그러게요. 망가지는 거 아니에요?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한번 이대로 해가지고 저희가 NC 코드를 기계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블 클릭, NC 코드 저장, 저장.
저장,
자, 뭐 눌러야 되죠?
보내기,
보내기. 뭘 봐야 된다고요?
포트.
포트 몇 번이에요?
그쵸. 지금 3번이네요.
장치관리자에서 꼭 보셔가지고 이게 포트가 맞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보내기 해가지고 네, 이제 또 한 번 더 기계를 돌리러 가시죠.
또 뭐가 들어가네요. 가실까요?
<laughs> 네.
네.